좋은 목소리란 뭔가요? 그럼 본인의 목소리는 좋은 목소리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지난 시간 성시경의 목소리의 비결에 대해서 한번 시청해 보셨습니까? 어떠셨나요? 많이 힘드셨죠? 오늘 영상은 보이스 트레이닝의 첫 번째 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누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그 질문이 무엇이냐? 좋은 목소리란 뭔가요? 수업을 진행할 때면 수강생들에게 꼭 묻는 질문입니다. 과연 좋은 목소리란 무엇인가? 그러면 수강생들은 이렇게 답해요. 뭐 그냥 전달력 있는 목소리, 부드러운 목소리, 뭐 중저음 이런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거기에다가 제가 한 번 더 질문을 던져요. 그럼 본인의 목소리는 좋은 목소리라고 생각해요? 라는 질문에는 아니요, 저는 그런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신의 목소리에 대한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은 본인의 목소리에 만족하고 계시나요? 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좋은 목소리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소리를 자신감 있게 내는 것, 그것이 좋은 목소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목소리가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다. 저는 제 목소리를 좋아하냐고요? 네, 좋아해요. 여러분이 가진 보이스 트레이닝에 대한 생각, 그거에 대한 편견을 좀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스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목소리를 변화시켜주는 훈련이다. 목소리를 바꿔주는 훈련이다. 맞아요. 맞는 말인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보이스 트레이닝의 핵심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목소리를 찾아주는 훈련이에요. 나라는 몸이라는 악기에서 나오는 안 썼던 음, 안 썼던 소리를 찾아주는 훈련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보이스 트레이닝의 핵심이에요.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내 목소리를 매력적인 목소리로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호감 가는 목소리로 만들고 상대방에게 조금 더 전달력 있는 목소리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비결을 제대로 알고 가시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성우들의 목소리가 왜 그렇게 좋은가? 목소리가 타고나서 그런가? 하지만 그것 또한 비결이 있다는 것, 그 비결도 오늘 제대로 알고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영상 역시 도움되십니다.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예고해 드렸는데요. 오늘 다룰 내용은 그래서 바로 바로 톤이요. 이 톤을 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톤을 변화시키는 방법, 저는 심플하게 딱 세 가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고음, 중음, 저음.
고음, 중음, 저음. 지난 시간에 말의 뒷부분에 꼬리를 올려라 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같은 이치입니다. 음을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고, 중, 저로 변화를 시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 고음과 저음 같은 경우에 음악, 노래를 하는 것을 신경을 쓰고 어? 되게 높은 고음? 되게 낮은 저음을 이야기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고음과 여기서 말하는 저음은 내가 쓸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고음, 자연스러운 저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를 적절하게 잘 사용했을 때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을 역시 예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말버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저는 실제로 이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도움되십니다. 여러분이 읽는 느낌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말버스. 대부분 이렇게 음이 한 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런데 성우들은 이것을 어떻게 읽느냐? 음을 변형을 시킵니다. 변형을 시켜요. 이 톤이 변화됨에 따라서 우리의 말하기는 더 좋게 들리고 부드럽게 들리고 아주 매력적으로 들려요. 들어보세요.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말버스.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말버스. 대한민국의 말하기 수업이 필수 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말버스. 이겁니다. 성우들의 말하기, 성우들의 목소리가 좋게 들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기에 있습니다. 목소리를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그중 무엇? 톤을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톤을 변화를 시키면 우리의 듣기에도 귀에서 듣기에 너무 좋아요. 듣기가 좋아요. 변형을 시켜주는 거예요. 톤을 변화시켜줌으로써 자연스럽게 뭔가 리듬감 있게 읽어주시는 거죠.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둥! 말은 파도와 같다. 파도라고 설명을 드린 것은 파도가 칠 때 출렁출렁, 넘실넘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변화를 해야, 변화를 해야 목소리가 귀에서도 즐겁다는 거예요. 변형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거예요. 그렇게 말하기를 해버릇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듣기에 제 목소리는 어떤가요? 좀 좋나요? 아, 욕 아닙니다. 아, 좋은가요? 제 목소리가 좋게 들리는 이유, 목소리가 뭔가 중저음인데 그 중저음이 깔끔한 중저음으로 들리는 이유가 바로 이 음을 변형시키는 데 있습니다. 음을 변형시키면 그만큼 전달력이 생겨요. 똑같은 음만 내고 있으면 지루해요. 근데 그 음이 변형이 되면 재밌어요. 귀가 즐겁다는 거예요. 귀가. 귀가 즐겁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거 톤을 변화시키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고, 중, 저.
고중저를 활용해서 음을 변형시킨다. 이거를 어떻게 변형시킨다? 조금 더 매끄럽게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뭔가 파도를 탄다라고 생각하고 매끄럽게 변형을 시켜주면 우리의 말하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매력적이고 호감 가는 목소리로 바뀐다는 거. 그래서 마치 선을 직선을 긋는 게 아니라 곡선을 여러 군데로 그어서 파도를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버릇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하기를 할 때 그냥 똑같은 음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기를 할 때 음을 변형시켜서 조금 더 파도를 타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어때요? 그냥 듣기에도 더 귀에 잘 들리죠? 이것부터 연습하시는 겁니다. 톤을 변화를 시켜주세요. 파도를 태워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말하기와 목소리, 앞으로도 보이스트레이닝 계속해서 제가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은 오늘 배웠던 톤을 변화시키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였습니다.